고향마을 어르신들의 유쾌한 웃음과 재미난 게임이 어우러진 신명나운동의 노장불패 마지막 7단계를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하여 박을 터뜨려라!
터뜨려라!
박을 터뜨려라! 강말 대표는 지게에 배구공을 던져넣는다. 미션에 성공한 마을은 주민 전체가 나와 박을 터뜨리는데 이때 먼저 터뜨리는 팀이 승리!
그러면 각 팀의 함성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좋습니다.
네.
예.
자, 봉성리 화이팅!
도화담리도 화이팅! 와!
자, 그럼 공을 던져주러 나오신 우리 현명돈 어르신 만나볼게요.
예.
자신 있죠?
자신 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좋습니다. 네.
네, 마을 어르신들께 날 좀 믿어 주시라 하시는 의미로 화이팅 한번 해주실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좋습니다.
네.
준비 시작!
하나, 둘,
자, 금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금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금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마지막.
금 넘어가시면 안 되고요.
마지막 공이 안 들어가네요.
출발!
출발!
자, 보니까 봉성리는 많이 안 맞는데 도화담리가 지금 박을 더 많이 맞고 있습니다. 자, 막상막하. 자, 이제 거의 열렸어요. 거의 열렸어요.
자, 파란 박이 입을 벌렸습니다.
거의 열렸어요.